고정거리도 이걸로 보이면
어? 아니.
안녕하세요. 네, 전주에서 간판하고 있는 96브랜딩 오민수입니다. 오늘은 그 익산의 밑잔, 전주에서 핫한 밑잔 2호점이 여기 익산 영등동, 여기 영등동 거리 여기에 생겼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여기 시공기 원래 어떻게 생겼는지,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아무래도 이제 매장이 여기가 외부가 한 40m 정도 돼요. 그 다음에 높이가 1.9m예요. 그러니까 엄청 크죠. 한 거의 80회배 정도 되는데, 우리가 자주 쓰는 소재 중에 이제 갈바, 이제 금속 간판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좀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네온사인들을 철거를 하고 인테리어 사장님과 협의를 통하고 이제 점주님과 협의를 통해서 여기 부분을 전부 다 철거 후 페인트 칠을 했어요. 그래서 베이스판을 만들어 놓고 시안을 이렇게 보여드려서 <laughs> 이제 공사를 하게 되었고, 거의 뭐 실사랑 동일하게 나와가지고 이제 하나씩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저기 이제 여기에 밑잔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브랜드의 시그니처 로고가 이제 이쪽에 들어가 있어서 로고는 하나 넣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로고 들어가 있고, 이제 밑잔 이제 산 모양을 저희가 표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산 모양 후광으로 조명이 나올 거여서 아무래도 한식 주점이다 보니까 좀 고급스럽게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클라이언트께서 요청을 하셔서 이런 느낌으로 했고, 이제 테두리에서 다 조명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굉장히 이제 이쁘겠죠. 이제 측면도 이제 술이 아니요 마음이요, 이제 밑잔 글자가 이렇게 나올 거고, 이제 이게 시그니처 멘트거든요.
음, 네.
슬로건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그런 거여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좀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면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밑장 깔면 뒤짐, 밑장 깔면 뒤진대요. 그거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이 문구 넣어달라고 요청해 주셔서 이렇게 했고, 근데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간판이 가운데가 조금 모질라고 이래가지고 크레인 와가지고 다 작업할 거고, 이음매 부분도 전부 다 오늘 실리콘 작업이랑 그거 다 이따 오후에 다 마무리 할 거여서 첫 번째는 공사를 했고, 두 번째는 오늘은 좀 마감 정리, 디테일한 부분 좀 잡는 걸로.
음.
그래서 저는 뭐 모든 현장 제가 다 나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제가 이제 저희 팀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좀 소통 많이 하고 이제 최대한 손님들에게 맞춰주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내도 여기 인테리어 사장님도 굉장히 대화가 잘 통하시는 분이라 뭐 크게 문제 없이 전기선도 잘 빼주셨고 해서 문제 없이 잘 진행돼 가고 있고, 손님한테도 정말 최저가로 해드려서 고객이 저한테 뭐 예를 들어 뭐 비딩을 하셨겠죠? 그런데 저희가 압도적으로 견적도 괜찮고 그래서 칭찬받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커피를 <laughs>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말하면 너무 딱딱하고 유튜버 같은, 잘생기게 나와요? 저는 사실 뭐 제 것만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런 거 진짜 잘 해놨잖아요. 저런 거.
그러니까요, 이뻐요.
네. 저는 진짜 고수들이 저렇게, 저는 남들이 잘한 것도 이렇게 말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아,
네.
음.
제가 혹시 손을 놓고 있는 게 좀 건방져 보이나요? 좀 추워가지고 오늘. 여기 그 신호등이 그게 없네요. 네. 네. 예, 무단횡단 아닙니다. 네. 이런 입간판, 이 배너라 그러죠. 배너.
네.
배너. 이런 배너는 이제 저희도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저희 출력기도 다 있고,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디자인해서 배너 이렇게 뽑아서 놔주시니까 저희 배너도 뭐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 많이 이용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배너 거치대 있어요.
음, 네.
저 손님들한테 뭐라고 말하냐면, 배너 거치대는 쿠팡이 싸다.
아,
쿠팡에서 외부용 이거 물통 배너 거치대거든요, 이거. 근데 얘는 철제, 얘는 좀 더 비싸요.
음,
얘는 좀 더 비싸요. 얘가 싸요.
음,
쿠팡에서 대략 한 15,000원, 20,000원 정도?
음,
근데 아마 그냥 일반적인 데서 사시면 한 30,000원 정도?
음,
그러니까 급하지 않으시면 쿠팡에서 사시는 게 조금 더 싸다.
음.
배너는 저희한테 맡기시면 되고. 커피를 먹어야 또 열심히 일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또 <clears throat> 구경을 살짝 기다리면서 구경을 해볼까요? 요즘 이렇게 오락실이 또 많이 생기잖아요.
맞아요.
재밌죠, 사실.
네.
저도 어렸을 때 오락을 좀 했는데 요즘 또 잘하죠.
키 잘하시나요?
그러면 <laughs> 틈이 나는데 제가 하나 한번 이거예요? 이게 뽑아드려요?
네, 좋아요.
아, 근데 좀 이상하게 자고 있네, 애들이. 어?
왜요?
안 됐어.
어,
돈.
밥 먹었다.
아, 먹은 건가?
어, 아니에요?
어, 됐는데?
어, 어, 된 건가?
어, 됐다. 어, 뭐야.
어? 아, 밑에 거 됐다. 그 사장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 아, 뽑았다 이거. 어? 아, 뭐야 이거 완전 그거네. 이거 완전 그 어? 아니, 제가 꿀팁 알려드리면 머리를 잡아야 돼요. 어? 어? 자, 어? 됐다, 잡았다. 제 뛰면은 청소하는 분들이 다 유리창 청소해 주신다 해가지고 노는 것보다는 이거라도 해야 시공팀들 다 시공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다 넘어가기도 하니까 조심해야 돼.
음.
항상 이렇게 좀 이렇게 앞으로 딱 해가지고 딱 놓아도 이렇게. 아, 아닌데? 근데 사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아, 놓아, 아, 아닌데? 아, 이렇게 잡고 하면 돼요. 이렇게 잡고.
음. 음.
위험해요. 아, 일이 진짜 힘듭니다. 일이. 아, 안 힘들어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은 뭐 하시고 계신 건가요?
아, 이거는 고정걸이에 이제 고정걸이 달아야 되는데, 고정걸이가 이제 간판이 이 갈색이어가지고 고정걸이도 이걸로 보이면 좀 더 깔끔해 보이고 티가 안 나니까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 이거 쓰려고 했는데 이거 도장 다 해왔는데 좀 투박해가지고 좀 얇은 걸로 바꾸려고. 아, 자, 끝났습니다. 코가 좀 빨개질 정도로 <laughs> 입도 얼어가지고 코가 좀 빨개질 정도로 추웠는데 오늘 그래도 잘 마무리했고요. 오늘 이렇게 간판 불 들어오는 모습 보니까 뿌듯하고, 우리 같이 찍어주신 도라에몽님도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96브랜딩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좋은 간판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